여러분들을 위해 북경에서 날아온 니니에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배울 중국어 표현은 바로 위엔입니다. 위엔은요 멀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 집에서 학교는 멀어요. 또는 아 마트는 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 니니와 함께 우시한 중국어 그 매력 속으로. 우수! 오늘의 우수한 중국어, <웃음> 야, <웃음> 짜잔! 바로 오늘의 핵심 표현 '위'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문장들이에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그 전에 우리 오늘의 핵심 표현 단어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단어. 부산 이 단어는 부산이라는 뜻입니다. 왠지 부산이라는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발음이 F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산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한번더 부산. 아, 너무 잘했어요. 다음 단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벙요지아. 자, 이 표현은요. 사실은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친구 집 그러니까 친구네 집이 되는 겁니다 지아는 집이라는 뜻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벙여 지아 하 너무 잘했어요 그다음 단어도 이어서 볼게요 중고이단어는 바로. 중국이라는 단어예요. 발음 왠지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이 구어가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것만 좀 체크해 주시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중국. 참 잘했어요. 다음 단어 볼게요. 미국. 이 단어는 미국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에서 보면 고어 아까 중고어할때 나왔던 고어도 있죠 이게 나라를 의미하거든요. 어 근데 어떤 나라? 메이고어 아름다운 나라래요. 그거를 바로 미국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메이고어. 아 너무 잘했어요. 이어서 다음 단어 볼게요. 타이. 러. 이 표현은요 같이 세트로 같이 쓰이는데요. 바로 너무머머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타이 사이에 그 타이 뒤에요 우리 형용사가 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타이 예쁘다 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타이 잘생겼다 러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이따가 오늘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전체 문장 한번 다 같이 읽어 볼게요 부산 부산 허우여자 친구 집 중국 중국 미국 미국 타이 라 너무 엄마 하다 그럼 이제 우리가 잠깐 동안 알아본 단어들이 어디에서 들리는지 집중 집중하면서 자니니 네, 따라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어봐요. 부샨 위에 뭐? 우리 앞에서부터 자세하게 발음이랑 성조 체크할게요. 자 앞에 있는 두 단어 먼저 볼게요. 부샷이 단어는요 우리가 포인트가 있다면 F예요. 부산 아니고요. 후예요. 후, 후. 다같이 후그 다음에 s-h-a-n이니까 샨 하시면 돼요. 제 소리랑 똑같이 내려고 노력해보세요. 샨 이어서 후샨 어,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윈 여러분, 여기에서요, 이 yu는요, 사실은 u땡땡, 요런 발음이었어요. 그, 리코더 볼때 하는 그 입모양 있죠? 으, 요런 표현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a, n이 있을 때는, 아니 아니라, n으로 발음하세요. 전체하면, 위, n이 되는 겁니다. 오, 그렇구나 하셨죠? 다 같이 해볼게요. 위, n, 시작! 아, 잘했어요. 마지막에 MA 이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경성이니까, 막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전체 문장 같이 해볼게요. 부山圆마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우리 이어서 다음 문장 알아볼게요. 朋友家很圆. 앞에 있는 우리 PNG 볼게요. PNG 이거 팽 아니에요. 그대로 펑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펑, 좋아요. 그다음 YOU니까 요 하시면 되겠죠. 같이 읽어 볼게요. 펑, 요. 오케이. 그 다음 단어 볼게요. JIA죠. 그대로 하시면 돼요. 지아. 그런데 포인트가 있다면 지아가 아니라 지아. 아가 더 길어요. 그것만 좀 체크해 주세요. 앞에서 세 글자 같이 하면 벙여자 오케이. 뒤에 있는 두 단어 좀 보세요. 우리 여기에서 발음 체크해야 될게 있다면 음... 발음보다는 성조가 조금 더 우리가 더 우선시 될것 같아요. 삼성과 삼성이 있을 때는 앞에 있는 삼성을 이성으로 올려버렸어요. 그게 우리한테 더 편했어요. 그렇죠. 헌 위엣 이렇게 안 하고 헌. 왠, 시작. 很, 왠, 好. 전체 문장 같이 해볼게요. 朋友家很, 왠. 아주 잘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요? 자, 그 다음 단어, 그 다음 문장도 같이 볼게요. 중国不圆 앞에 있는 이 z, h, o, n, g 있잖아요. 여러분 o, n, g 보이세요? 여기 옹인데, 옹 같은데 여기에서는 옹으로 안 들려요. 들어보세요. 쭝 그렇죠. 이렇게 우리 이 z, h, o, n, g는요. 옹, 옹으로 발음하실게요. 쭝 시작 쭝하그 다음 단어 g, u, o잖아요. 그러면 얘는 구 얘는요. 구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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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로 발음을 해볼게요. 구와 이어서 하면, 중국. 好. 좋아요. 그 다음 볼게요. 뿌, 앤. 오케이. 여기 비유는요, 그대로 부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부보다는 사성이니까 조금은 강한 소리가 나서 된 소리처럼, 뿌.

발음 볼게요. 이거 메이예요. 메이 May. <laughs> 삼성이니까 메이 메이 좋아요. 근데 그 다음 단어 볼게요. 구어. 우리 아까 봤던 그 GUO잖아요. 구어 기억나시죠? 이어서 하면 앞에 있는 삼성. 아, 뒤에는 또 삼성이 안 왔으니까 얘는 반삼성으로 할 거예요. 무슨 소리냐 하면 메이 이렇게 올려야 삼성인데 메이 이렇게 내리기만 할게요. 메이고 시작 어떻게 보면 삼성 뒤에 이성이 오면요 마치 큰 삼성 하나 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요. 메이궈 시작 메이궈 좋아요. 그 다음 단어 볼게요. T A I예요. 이거 테 아니에요. 타. 이 좋아요. 그 다음 단어는 우리가 계속 봤죠유엔 마지막 단어 러 경성이니까 가볍게 공기 반. 소리 반해주세요. 전체 문장 해볼게요. 미국 타이완了.好好好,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럼 저 니니를 따라서 우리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좀더 빠르게. 부산 위만. 朋友家很远，中国不远，美国太远了。 어? 정말 잘했어요. 이제 소리가 좀 익숙해지셨죠? 여러분, 우리 이 흐름을 타고 니니랑 함께 읽기 대결 한번 해볼까요? 우수. 부산远朋友家很远 不远，美国太远了。 소리내어 말한 내용들이 어떤 뜻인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오늘의 핵심 표현 형용사 윈 바로 멀다 라는 뜻인데요 거리가 멀다 아니면 거리가 멀지 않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목소리> 너무너무 잘했어요 첫 번째 단어 알아볼게요 부산. 이 단어는요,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실까요? 부산. 바로 우리나라의 도시 부산이라는 도시명입니다. 그런데 삼성, 일성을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F 발음 꼭 지켜주세요. 좋아요. 그 다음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엔. 오늘의 핵심 표현이죠? 멀다라는 뜻이에요. 자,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면 부산이 멀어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뒤에 한 단어가 더 있는 걸요? 같이 읽어볼게요. 뭐? 경성이죠. 요거는 문장 끝에 붙어서 질문의 느낌을 주기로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 전체 해석해 보면 부산이 뭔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되겠죠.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읽어보도록 할게요. 부산 위엔 마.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부산 말고도 또 어떤 도시가 있을까요? 우리 이번엔 제주도 한번 배워볼게요. 제주도는 중국어로 찌조다. 아주 잘했어요. 우리 제주는 찌조. 왠지 발음이 비슷하죠? 우리 마지막 단어 좀 볼게요. 다오라는 이 표현은요, 섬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다른 섬들도 뒤에다가 이 다오 자만 붙이면, 아, 이게 무슨 이름은 모르겠지만 섬이구나 하는 알수 있습니다. 그럼 제주도가 뭔가요? 같이 해볼게요. 지조다, 위엔마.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는요. 우리 다른 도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바로 니니가 오랫동안 살았던 대전이라는 뜻을 한번 해볼게요. 대전은 중국어로 따티엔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대전이 뭔가요? 같이 해볼게요. 따티엔 류 잘했어요. 여러분들도 이 문장구조 사용해서 어떠어떠한 장소가 뭔지, 어떠어떠한 위치가 가까운지 뭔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너무 잘하셨어요. 이어서 다음 문장 볼게요. 펑여자 한유엔 너무 잘하셨고요. 우리 앞에서부터 살펴볼게요. 펑여 이 단어는 바로 친구라는 뜻이에요. 친구. 그다음 단어 같이 볼게요. 쯔야요 단어는 집이란 뜻이에요. 아, 그러면 세 글자 합쳐지면 친구 집이 되겠네요. 다 같이 다시 한번 해 볼게요. 친구 집. 펑요자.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다음 단어 같이 볼게요. 하 얘는 부사로 매우라는 뜻이었죠. 아주 잘하셨어요. 그럼 뒤에 얘는요. 종종 형용사를 데려오거든요. 뒤에 어떤 형용사가 왔는지 같이 볼게요. 위엔 오늘의 핵심 표현 멀다라는 뜻이죠? 아, 그러면 친구네 집은 아주 멀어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전체 문장 해 볼게요. 방요자 很遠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또 어떤 장소가 먼가요, 여러분? 사실 니네네 집에서는요, 학교가 엄청 멀어요. 우리 학교가 중국어로 뭔지 배워볼게요. 슈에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학교는요, 멀어요. 한번 해볼게요. 슈에쌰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문장도 우리 신나게 알아볼게요. 중국 부연. 好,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앞에 있는 단어 볼게요. 중국 이 단어는요 바로 중국이라는 뜻이에요 옆에 있는 우리 이웃 나라죠 좋습니다 그럼 그다음 다음 단어 보도록 할게요 뿌웬 여러분 뿌는 뭐예요 뿌 아니에요 안할 거예요 이런 뜻이죠 뭔가를 부정해 줄때 씁니다 어 뭔가 아닌가 봐요 뭐가 아닐까요 뒤에 있는 단어 웬. 바로 멀다라는 형용사죠. 아, 그러면 아니에요. 멀어요. 그러니까 멀지 않아요가 되겠네요. 전체 문장 해석해 보면 중국은 멀지 않아요. 이렇게 되겠죠? 중국은 이웃 나라잖아요. 가깝죠. 다시 한번 전체 문장 해 볼게요. 중국 부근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또 여러분 어떤 나라가 우리나라에서 가까운가요? 바로 또 이웃 나라 일본을 한번 같이 말해볼게요. 일본은 중국어로 일반 그럼 우리 말해보죠. 일본은 멀지 않아요. 일본不远. 아주 잘하셨어요. 뭐라고요? 홍콩도 멀지 않다고요? 그렇죠. 우리 정말 홍콩 쉽게 갈수 있죠. 정말 가까운 거리잖아요. 자, 그럼 우리 홍콩을 중국어로 배워볼게요. 시안강 샹강. 시안강은 멀지 않아요. 해볼게요. 시안강 부연 아주 잘하셨어요. 우리 이어서 다음 문장도 신나게 알아볼게요. 매국어, 타이 왠 러. 좋아요. 앞에 있는 단어 알아볼게요. 매국어. 매국 아까 뭔가 중국어랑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여기는 고어가 사실은 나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뭐냐면요, 미국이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한번 미국 단어 해볼게요. 메고. 미국은요 아름다운 밑자를 써가지고 아름다운 나라라는 그런 의미도 되겠네요. 자, 그러면 미국은 어떻다라는 걸까요? 다음 단어 읽어볼게요. 타. 타. 이 단어는요, 너무 라는 우리나라의 표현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너무, 어떻다라는 걸까요? 위엔. 오늘의 핵심 표현, 멀다잖아요. 아, 너무 멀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가 봐요. 그쵸? 마지막 단어도 같이 볼게요. 이 아이는요, 딱히 다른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타이라는 이 단어랑 세트예요. 세트 이름은 우리 세트의 러라고 부를 거예요. 이렇게 타이랑 세트를 이루어서 어떤 형용사가 너무 머무하다. 지금 같은 경우는 멀다니까 너무 멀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무 멀어요. 우리 세 글자 해볼게요. 타이위엔러. 아, 너무 너무 잘했어요. 전체 문장 해볼게요. 미국 너무 멀어요. 미국 타이위엔러. 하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또오 우리 미국은 또 어떻죠 지금 아름다운 나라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타이머 멀러 거기다가 너무 아름다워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름답다는 중국어로 메이 와 그럼 전체 문장 할수 있겠네요 미국은 너무 아름다워요 메이고 타이 메러 자 그러면 또 미국은 어떤 특징이 있죠? 지금까지 했던 건 너무 멀어요, 너무 예뻐요. 아 그런데 미국 진짜 땅덩어리 엄청 크잖아요, 그렇죠? 우리 이번엔 크다 해볼게요. 크다는 중국어로 따. 그러면 너무 커요는 중국어로 타이달러. 시작 타이달러. 그러면 이렇게. 어! 너무 커요 이런 표정 하면서 같이 해보세요 자 그럼 전체 해볼게요 미국 너무 커요 시작 메고 타이달러 너무 잘했어요 이번엔 제가 중국어로 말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 함께 큰소리로 얘기해 봐요 부산은 뭔가요. 얼마나 멀어. 친구네 집은 멀어요. 중국 중국은 멀지 않아요. 미국 미국은 너무 멀어요. 중국어 우수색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 바로 한글만 따로 중국어만 따로 보면서 지금까지 배운 걸 술술술술 말해봐요 먼저 한글 야. 부산은 뭔가요? 부산은 멀어 친구의 집은 멀어요 친구의 집은 멀어 중국은 멀지 않아요. 중국不远 미국은 너무 멀어요.美国太远了。이번엔 중국어 야 부산 외마 부산은 뭔가요? 朋友家很远。新闻几分包哦。中国不远。中国人包在哪哦美国太远了。里部人多么包哦。 멀다라는 형용사 위에 예, n에 대해서 배웠죠. 여러분의 집은 뭔가요? 니, 자아위 예, 뭐? 저희 집은요 안 말아요. 니님의 집은 안 말아요. 니, 자뿌 위에. 아, 예. 너무 너무 좋아요. 오늘 우리 배운 표현을 가지고 꼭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복수, 복수, 알겠죠? 많이 연습할게요. 매일 매일 니니와 함께 우수한 친구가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